사랑도 영화처럼 중국 스타의 러브스토리 팔 위. 중국을 넘어 할리우드까지 점령한 배우 장쯔이. 이천십오 년 가수 왕펑과 깜짝 결혼을 발표했는데요. 그해 예쁜 딸까지 낳으며 오순도순 육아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의 시작은 마카오의 한 도박장이라고 합니다. 마카오에 놀러간 왕펑은 한 도박장에서 돈을 잃고 곤란해하는 노부부를 도왔는데요. 알고 보니 이들이 장쯔이의 부모님이었다는 사실. 이를 계기로 왕펑에 대해 좋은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때마침 장쯔이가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을 맡게 되면서 왕펑에게 자문을 구했고 이를 계기로 두 사람의 관계는 급속도로 가까워졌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평생 널 아끼고 보살피겠어. 행복해야 해. 라는 고백과 함께 프로포즈를 받았죠. 어려운 이웃을 외면하지 말라는 말이 생각나는 장쯔이와 왕펑의 러브스토리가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우리에게도 너무나도 친숙한 중국 배우 장쯔이와
음.
네.
가수 왕펑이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아, 그런데 그 부모님이 굉장히 개방적인 분이신가 봐요.
음,
약간 친절하긴 해도 이제 도박장에서 만났잖아요.
네, 여행 가서 즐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와.
네.
네.
그래서 그때 좀 곤란해하는 거를 왕펑이 도와준 거죠. 그래서 고마움을 표시하려고 만났더니 어, 왕펑, 어, 장쯔이 이렇게.
아. 그렇게 됐네.
아.
그러면 어머니 뭐 다른 어떤 도와준 게 아니라 어머니 여기서는 저기에 얼마를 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음.
뭐 이렇게 도와준 거예요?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어, 어떻게 도왔다는 거지,
도박장이니까.
예.
진짜?
어, 되게 궁금하다.
<laughs> 그러게.
어, 근데 만나고 보니까 또 왕펑 씨가 이제 보통 남자가 아니잖아요.
<laughs>
노래 잘하지, 친절하지, 게다가 수조 원의 재벌이라고 합니다.
음.
수조요?
몇 조?
수조?
예, 예. 음.
어...
어.
정말 인연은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의외의 장소에서도 만나잖아요.
맞습니다.
음, 음,
네네.
김일중 씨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우, 저도 그럼요.
음. 의외의 장소에서?
예. 의외의 장소에서 아나운서 되려고 학원 갔다가 제 아내를 만났으니까.
아, 진짜요?
그것도 나름 의외의 장소라면 의외의 장소인가요?
아.
어, 뭐,
음.
어.
아, 그때 다른 반을 갔었어요.
잘 빠져나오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예.
보라 씨는요?
뭐 저요?
음.
네.
<laughs> 저요?
의외의 장소에서 만난 인연.
네.
음, 의외의 장소에서 만난 인연.
의외.
근데 인연인데 인연이 이어지진 않았지만 우리 하, 집에 우체부 이렇게 배달해 주시는 분이 왔는데
음. 어디? 어.
네.
예?
너무 멋있으신 거예요.
우체부 아저씨가.
아, 진짜요?
우체부 아저씨가 아니었어.
우체부 오빠.
우체부 오빠야.
어, 우체부 오빠가.
어.
근데 어떻게 인연이 되진 않았죠. 근데 의외의 장소에서 우리 집에서? 우리 집 문에서?
<laughs> 아,
어.
오.
이어졌으면 대박인데, 이 얘기.
어, 근데 안
아,
그러게요.
됐어.
아, 진짜. 근데 약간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는 좀 마음에 들어도 뭔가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이야. 음.
좀.
왜, 왜요, 왜요?
맞아.
뭐 저처럼 뭐 우리 집 문 앞이라거나 그리고 나도 준비가 안 된 상황이거나 여기서 아, 좀 그럴 수 있죠.
그치, 내가 너무 편하게 있는데. 아, 준비가 돼야만 만날 수 있나요? 두 분 다?
자, 그러면 이제 목욕하고 나와서 친구를 기다리는데
음.
음.
남탕에서 마음에 드는 남자가 나와요. 아, 그럼 어쨌든 목욕탕 앞이잖아요.
어.
음. 어, 그때는 그러는 거죠.
좀 그런. 근데 진짜 첫눈에 반했어.
어. 그러면 남자한테 가서 혹시 제 옷 가져가셨나요?
어.
목욕하고 나오니까 제 옷이 사라졌는데.
진짜 오빠 같은 발, 발상이.
어.
혹시 그대는 나무꾼?
아!